존 뉴톤은 1725년 7월 24일 런던에서 지중해 연안을 배경으로 배를 부리던 부유한 선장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비국교도로서 신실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늘 어린 뉴톤을 무릎에 누이고 성경을 읽어주곤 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가 목사가 될 것을 기대하며 성경을 읽어주었고 아이작 와츠의 어린이들을 위한 찬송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뉴톤의 나이 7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후 2년간 11살이 되기까지 학교에서 라틴어를 배우고 공부하였으나 곧 아버지를 따라 선원이 되었습니다. 1744년에는 해군 복무 중에 탈영하였다가 체포되어 15개월간 감옥 생활을 한 후 석방되어 노예선의 선원으로 자원하여 아프리카 시에라리온으로 향하는 배에 올랐습니다. 이후 1748년 초에 아버지의 친구의 배려로 노예선의 선장이 되었습니다. 노예선 선장으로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싣고 아틀란틱해를 지나 런던으로 돌아오던 중 뉴턴은 뉴펀들랜드 해역에서 엄청난 폭풍을 만났습니다. 폭풍우는 11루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흔들리는 배 위에서 물을 퍼내며 사투하던 새벽 1시, 배가 가라앉을 지경에 이르도록 성난 폭풍 속에서 너무나 지쳐 기둥을 붙잡고 있던 뉴턴은 지난날 어머니의 무릎을 베고 들었던 성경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잠언 1장 24절에서 33절이었습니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폭풍우 속에서 그의 심장을 강타한 말씀은 다시 누가복음 11장 13절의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는 즉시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것은 1748년 5월 10일이었습니다. 노예 무역상으로서 지었던 추악한 죄들이 낱낱이 떠올랐습니다. 그의 회개의 눈물은 휘몰아치는 폭풍우보다 더 격정적이었습니다. 그는 후에 자신의 삶을 회고하며 그날에 주님께서는 기고만장한 나를 끌어내리셨고 깊은 물속에서 나를 건져내시어 구원하셨다고 하였습니다. 회심 후에도 그는 7년간 노예선의 선장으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선장으로서의 그의 모습은 전혀 달라졌습니다. 이전에 무자비하던 모습이 변하여 노예들을 인간으로서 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뉴톤은 17세 때에 당시 14세였던 메리 캐트렛에게 청혼하였는데 1750년에 그녀와 결혼하였습니다. 그녀를 통하여 읽게 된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은 그의 회심에도 적잖은 영향을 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1755년경 중병을 앓고 난 이후 뉴톤은 정들었던 배를 떠났습니다. 풍랑 속의 회심 후 그는 독학으로 라틴어와 헬라어 그리고 히브리어와 여러 학문들을 공부하였습니다. 1755년부터 1760년까지 리버풀에 머물면서 유명한 설교가 조지 휘필드를 알게 되어 그의 열렬한 추종자가 되었으며 존 웨슬리와도 교류하였습니다. 어느 날 뉴톤은 그의 친구 존 웨슬리가 쓴 글을 읽던 중 노예 매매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깨닫고서 자기가 노예 매매업에 종사했었다는 사실을 매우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흑인들을 불쌍히 여기는 인도적인 입장을 취하려고 애썼지만 노예제도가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노예제도는 필요한 일로 심지어 자랑스러운 일로 간주되었습니다. 후에 뉴톤은 만일 당시 내가 노예 매매의 사악함을 알았다면 나는 당장 그 일을 그만두었을 것이다 라고 회상하였습니다. 그의 삶은 놀랍게 점점 변화되어 갔습니다. 그는 여가 시간조차도 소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자투리 시간마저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만 우리를 핍박하던 자가 전에 잔해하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니라 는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공중 앞에서 증거하고자 하는 마음에 가슴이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이 열망이 계기가 되어 성경 원본을 계속적으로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목적에 대한 첫 시도는 그리스어 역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스어를 충분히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어느 정도 진보를 이룬 후 다음 해에는 히브리어를 배웠습니다. 2년 후에는 시리아어 공부를 시작하여 성경을 깊이 연구하였습니다. 이 모든 연구들과 더불어 라틴어, 영어, 그리고 배에 있을 때 혼자서 배운 불어로 신학 부분의 최고 서적들을 계속 읽어 나갔습니다. 뉴톤은 1758년 33세 때 요크의 대주교에게 안수를 신청했으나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않고 더욱 열심히 공부를 하며 목사 수업을 받았습니다. 1764년 그의 나이 39세, 드디어 뉴톤은 링컨의 감독에 의해 목사 안수를 받아 버킹햄셔 지역의 올리에서 첫 목회를 시작하였습니다. 드디어 눈물이 담긴 어머니의 기도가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후 43년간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1779년 올니를 떠나 런던에 있는 성 메리 울노스 교회에 부임한 그는 가난한 자들과 상인들은 물론 부자들과 유력 인사들과 교류하며 목회하였습니다. 특별히 당시 영국 의회 의원으로서 노예 폐지 운동을 이끌었던 윌리엄 윌버포스의 활동은 이전 노예 무역상으로서의 경험을 가지고 있던 뉴톤으로부터 강력한 영향을 받았으며 선교사 윌리엄 캐리와 헨리 마틴 등도 뉴톤과의 교류를 통해 더 큰 확신을 얻었습니다. 올리 교구의 목사가 되어 15년간 목회 사역을 감당하였던 그는 그 감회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무지하고 가장 비천하고 가장 무참히 버려진 노예 중에 하나인 내가 아프리카 연안의 참혹한 생활로부터 건져내져 마침내 세계의 도시 중에서도 으뜸가는 교구 목사로 지명된 것은 여기서 그러한 은혜를 증거할 뿐만 아니라 역사, 설교, 그리고 저술을 통하여 널리 세계에 그 은혜를 나타내기 위함이다.
실제로 이러한 감회는 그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너무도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어떤 곳에서든지 단 하루도 그 기이한 사건을 어떤 방법으로든지 이야기하지 않고 지나는 법이 없었습니다. 다정하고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성격인 그는 그의 집을 모든 계층과 교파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개방하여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 격려와 교훈을 주곤 하였습니다. 뉴톤은 목사가 되어서 일평생 동안 자기와 같은 죄인까지도 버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았습니다. 아울러 자기처럼 죄에 매여서 종살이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한 사람이라도 더 건져내기 위해서 전심전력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1780년 55세 때 그는 런던의 성 메리 울노스 교회로 옮겨서 생을 마칠 때까지 이곳에서 27년간 성도들의 신앙 성장을 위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뉴톤은 뛰어난 설교자로도 유명했습니다. 실로 그의 영향력은 대단했습니다. 특히 복음주의 지역에서 더욱 그러했습니다. 그가 시무하는 교회에 설교를 들으러 온 사람들로 인해 자리가 모자라서 문을 터놓고 예배를 드릴 정도였습니다. 성경에 관한 해박한 지식과 43여 년에 걸친 신실한 목회로 많은 이에게 감화를 끼쳤고 300여 편의 수많은 찬송시와 많은 기행문과 편지들을 남겼습니다. 이것들은 18세기 노예 무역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알려주는 글들이 되었습니다. 그의 저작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소리라는 일련의 서간문입니다. 그가 복음주의 운동에 큰 공헌을 한 것은 바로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을 통해서였습니다. 뉴톤은 시인 윌리엄 코퍼와 협력하여 올네이 찬송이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그중 405장 Amazing Grace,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시는 너무도 유명해서 다양한 종교적 배경에서 온 사람들일지라도 모두 알 정도였습니다. 이 단순한 가사와 호소력 깊은 멜로디 뒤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인 변화를 경험한 한 사람의 극적이고도 참다운 인생 여정이 숨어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방황하던 자신을 건져주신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그 삶으로부터 나온 절규에 가까운 고백을 그는 이 찬송시에 담았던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한때 그는 저주와 모독의 언사만을 일삼던 악독한 노예 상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알고부터는 노예를 사고 팔던 사람이 그들의 자유를 위해 투쟁하는 사람으로, 범죄를 밥 먹듯 하던 사람이 죄에 매여 종살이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한 사람이라도 더 건져내기 위해서 전심전력하는 복음 전도자로 변하였습니다. 또한 영적인 암흑에 빠져 노예제도의 진실을 보지 못했던 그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눈을 열어주었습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도록 선교에도 힘썼습니다. 영국 국교회 선교회, 영국 선교회, 그리고 세계 곳곳에 성서공회를 세워 눈물로 기도하며 온 생애를 쏟아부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헌신은 진정한 복음주의 운동가로서 영국 사회를 깨웠습니다. 또 오고 오는 세대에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80이 넘자 그의 친구들 중에서는 그가 공중사역을 너무 오래 계속하는 것이 아닌가 하여 그만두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음성을 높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멈출 수 없네. 아니, 어떻게 옛 아프리카의 신성 모독자가 말을 할 수 있는데도 입을 다물 수 있단 말인가. 그러나 뉴턴에게도 나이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자연히 기억력이 감퇴되어 심지어는 설교를 하거나 전도를 하면서도 자기가 방금 무슨 말을 했는지조차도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또한 그는 생애 말년 약 2, 3년 동안 시력을 상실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늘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다른 것은 다 잊어도 내가 극악무도한 죄인이라는 것과 그럼에도 구원받았다는 것은 결코 잊지 못하기에 나는 내 목숨이 다하는 그 시간까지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 1807년 12월 21일 82세 뉴톤은 그가 그토록 사랑해 마지 않던, 그리고 그가 그토록 헌신적으로 섬겼던 주님의 곁으로 돌아갔습니다.